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은퇴자산 만들기 재테크로 자유롭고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어가는 여러분을 응원하는 노머니노해븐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기준 리튬과 희토류 ETF 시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글로벌 시장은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리튬과 희토류가 전기차, ESS, 반도체, 방위산업 등 첨단 산업의 필수 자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수출 규제 강화가 글로벌 공급망을 흔들며 이제 이 두 자원이 전략 무기로까지 부상했죠. 그렇다면 투자자는 어떤 ETF에 주목해야 할까요? 리튬과 희토류는 단순한 원자재가 아니라 에너지 전환 시대의 혈액이라고 불립니다. 전기차 EV 보급 확대는 리튬 수요를 폭발적으로 늘리고 있고 ESS 시장 역시 재생에너지 저장 수단으로 급성장 중입니다. 반도체와 방위산업 분야에서도 희토류가 빠질 수 없죠. 중국은 최근 리튬 배터리 흑연 희토류 수출 규제 강화를 발표하며 시장 변동성을 키웠습니다. 이에 대응해 미국, 일본, 유럽은 정제시설 확충과 광산 투자 다변화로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이제 공급망 안보가 곧 국가 전략의 핵심 과제가 된 셈입니다. 이제 2025년 9월과 10월 리튬 희토류 관련 핵심 뉴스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중국의 수출 규제 강화입니다. 리튬, 흑연, 희토류에 대한 통제 조치로 글로벌 공급망이 다시 한번 긴장 국면에 들어갔습니다. 둘째, 미국의 IRA 정책 확대, 배터리 소재 국산화 지원과 세액 공제가 강화되면서 리튬 배터리 산업 전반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셋째, 호주와 칠레의 생산량 증가, 신규 광산 가동이 이어지며 공급 과잉 우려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과 유럽은 정제 인프라 구축을 가속하며 중국 의존도를 줄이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키워드는 바로 공급 리스크와 정책 대응입니다. 리튬 시장의 수요는 여전히 견조하지만 공급 과잉으로 가격 회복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수요 측면에서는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연평균 20% 이상 성장하며 2030년까지 리튬 수요는 현재의 3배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반면 공급 측면에서는 호주와 칠레의 생산량이 급증하고 중국은 여전히 정제 분야에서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죠. 즉 수요는 강하지만 공급은 더 빠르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엔 언제 진입하느냐가 수익률을 좌우합니다. 2024년부터 2026년까지는 가격 조정 국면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2025년 10월 기준 리튬 가격입니다. 현재 톤당 73,100위안 수준으로 2023년 고점 대비 약 3분의 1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중국이 정제 시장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으며 이 구조는 여전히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리튬 value chain은 광산 채굴, 정제 및 가공, 배터리 소재 셀 생산, 완제품 EVSS로 이어집니다. 즉, 리튬 가격은 정책과 공급의 속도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안정화 구간에 들어섰지만 공급이 빠르게 늘면서 반등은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는 어떤 ETF를 선택해야 할까요? 대표 리튬 ETF 두 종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LIT 글로벌 X입니다. 리튬 광산부터 정제, 배터리 제조까지 value chain 전체를 포괄합니다. 운용보수는 0.75%, 자산 규모는 약 12억 달러로 대표성과 유동성이 모두 높습니다. 다음은 LITP 스프라트입니다. 리튬 채굴 탐사 기업 중심의 순수 광산 ETF입니다. 보수는 0.65%, 자산 규모는 3억 달러 정도로 작지만 가격 상승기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정리하자면 LIT는 안정적 접근형, LITP는 공격적 알파형 ETF라고 볼 수 있습니다. LIT는 리튬 산업 전반에 걸쳐 투자하는 대표 ETF입니다. 2010년 상장 이후 14년 이상 운용된 안정적인 상품으로 value chain 전반에 고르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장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장기 운용 실적과 유동성이 뛰어납니다. 둘째, 광산, 정제, 배터리 제조까지 포함되어 있어 가격 사이클 완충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기관과 개인 투자자 모두 접근이 쉽습니다. 다만 보수가 0.75%로 다소 높고 리튬 가격이 하락하면 수익률 방어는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LIT는 리튬 섹터의 정석 ETF, 즉 안정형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이 ETF는 리튬 채굴에서 정제, 배터리 제조까지 value chain 전반에 투자하는 상품으로 현재 시가총액 약 14억 9천만 달러, 운용보수는 0.75% 수준입니다. 최근 종가는 57달러, 1년 변동률은 약 34.9%로 전기차 시장의 회복과 함께 강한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52주 주가 등락의 범위는 31달러에서 60달러까지, 저점 대비 거의 2배 가까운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 자산은 13억 달러, 발행 주식수는 약 2285만 주로 유동성도 안정적입니다. 배당금은 최근 12개월 기준 0.2667달러, 배당 수익률은 약 0.45%로 낮지만 이 ETF의 핵심은 배당보다 자본이익에 있습니다. 수익성 지표를 보면 ROE 0.79%, ROA -0.61%로 순이익률이 아직 완만한 수준이지만 이는 리튬 가격의 변동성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2023년의 가격 급락 이후 현재는 안정화 구간으로 진입 중입니다. LIT의 가장 큰 장점은 대표성입니다. 리튬 산업 전체를 아우르며 글로벌 전기차 성장에 직접 노출된 ETF죠. 2010년 7월 22일 설정 이후 14년 이상 운용되며 장기적인 신뢰성과 분산 효과를 모두 갖춘 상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LIT는 리튬 시장의 기초체력에 투자하는 정석형 ETF입니다. 단기 변동성은 크지만 전기차와 에너지 전환의 장기 흐름을 믿는 투자자라면 충분히 포트폴리오의 중심축으로 고려할 만한 ETF입니다. LITP는 말 그대로 고베타형 ETF입니다. 리튬 가격이 오를 때 수익률이 크게 튀어오르지만 하락 시 낙폭도 더 큽니다. 2023년에 상장된 신생 ETF로 채굴과 탐사 단계 기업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 회복기에 높은 수익 탄력성을 보이고 보수가 0.65%로 LIT보다 낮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지연이나 자금 조달 실패 같은 리스크가 존재하며 상위 10개 종목의 비중이 75%를 넘기 때문에 집중도 리스크도 큽니다. 즉 LITP는 타이밍이 수익을 결정하는 ETF, 공격적인 투자자에게 어울립니다. 현재 주가는 10.85달러, 전일 대비 1.5% 상승했습니다. 52주 범위는 4.63달러에서 11달러, 최근 1년간 수익률은 약 26%로 2024년 중반 이후 꾸준한 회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ETF는 2023년 2월에 상장된 신생 상품으로 리튬 채굴 탐사 개발 단계 기업들에 집중 투자합니다. 즉 배터리 제조나 정제회사가 아닌 리튬 원광을 캐는 광산기업 중심입니다. 그만큼 리튬 가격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ETF죠. 총 자산은 약 2273만 달러, 시가총액은 2.24억 달러, 운용보수는 0.65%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수익성 지표는 ROA-2.93%, ROE -5.00%. 아직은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했지만 이는 채굴 프로젝트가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목할 점은 배당 수익률 4.09%, 채굴 기업들의 현금 흐름 일부를 분배금 형태로 지급하면서 테마 ETF 중에서도 드물게 배당을 제공합니다. 차트를 보면 2024년 초 급락 이후 2025년 들어 강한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1분기 대비 3개월 상승률이 약 59%, 6개월 누적으로는 거의 100% 가까이 올랐습니다. 리튬 가격 회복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정리하자면 LITP는 리튬 가격 강세에 가장 직접적으로 수익이 연결되는 ETF입니다. 다만 가격 하락 시 낙폭도 큰 고베타 상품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내 비중은 10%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론적으로 LITP는 리튬 가격 반등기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고위험 고수익 ETF입니다. 리튬 광산주 순수 노출을 원한다면 이 상품이 정답입니다. 리튬 ETF 투자 전략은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보수적 전략 LIT 100% 중심의 장기 분산형 포트폴리오.
둘째, 균형형 전략 LIT 70%, LITP 30%로 안정성과 알파를 절충. 셋째, 공격형 전략 LITP 70% 이상 가격 반등 초입을 노리는 트레이딩형 접근. 중요한 건 비중입니다. 리튬 ETF는 전체 포트폴리오의 5에서 15% 이내에서 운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섹터 집중을 피하고 분산을 유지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리튬은 미래 에너지의 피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수요는 분명히 성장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중국의 수출 규제와 공급 과잉으로 가격 회복이 더딜 수 있습니다. 따라서 LIT는 안정적 접근, LITP는 공격적 접근이라는 점을 명확히 구분하고 자신의 투자 성향과 시장 사이클에 맞게 포지셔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리튬 투자는 타이밍이 수익을 결정한다. 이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권유가 아니며 투자 판단에 대한 최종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노머니노해븐TV는 장기적인 시각에서 안정적인 자본소득과 은퇴 준비에 도움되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